오늘은 수직선을 이용하여 수의 범위를 알아볼게요. 먼저 수직선을 가져옵니다. 이 수직선은 자유수직선입니다. 원하는 위치에 눈금을 놓을 수도 있고 원하는 숫자를 써넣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수직선 위에 마이너스 1과 5를 표시했습니다. 먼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은 수의 범위를 나타내어 볼게요. 수직선은 오른쪽으로 갈수록 수가 커지므로 마이너스 1보다 큰 수를 나타내려면 마이너스 1에서 시작하여 오른쪽 방향으로 화살표를 그려야 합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1보다 큰 수의 범위를 나타냈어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고 하였으므로 마이너스 1도 포함되어야 합니다. 더블 클릭하여 해당 숫자도 포함하는 화살표로 바꿨습니다. 그 다음으로 5보다 작다를 나타내어 볼게요. 5보다 작은 수는 5에서 시작하여 왼쪽 방향으로 화살표를 그려야겠죠? 이렇게 수직선 위에 각각의 수의 범위를 나타내어 보았습니다. 두 화살표가 겹치는 이 부분은요, 바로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은 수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짠! 이 범위를 이용하면 한 번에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도 수의 범위를 매쓰캔버스로 나타내어 보세요.